정말 쓰잘데없는, 예, 그냥 알아만 두시라고요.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자, 제가 요 단검 녀석을 언제 키웠나 봤는데 정확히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시작했네요. 그러니까 일월 초부터 시작했다고 치면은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그러니까 제가 사월 삼십일날 육십오를 찍었거든요. 일, 이, 삼, 사 정확하게 사 개월 걸렸어요. 그러니까 뭐 신규 버프를 받은 건 없어요. 이거 신규 캐릭이 아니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사제의 의뢰로 끝나요. 신규 버프가 없는 캐릭터고요. 정확하게 사 개월 걸려서 육십오 찍고 뭐 템은 그냥 요 정도 맞췄어요. 그냥 올 파템에 영웅 스킬만 조금 배운 정도. 저번에도 말했지만 포이즌 테러랑 Fatal Blow만 배우면은 이제 사람구실 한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이 전설 스킬 북 선택 상자, 여기서 받을 게 있나? 아, 여기 있다. 팬텀 블레이드. 이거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쉐블 강화. 이거 팬텀 블레이드 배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목표는 이거 천오백만 모으는 것도 있는데 어차피 다이아만 빡세게 모아두면은 뭐 천오백만 뭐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근성으로 좀 키워, 키워봐야죠. 일단 육십오를 찍었다는 게 어디예요? 이제는 정상적으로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가령 예를 들면은 요런 거, 이 축복의 스페셜 패키지 요런 거, 네, 요런 거 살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얘는 아마 한 일곱 시간 정도를 제가 쩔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육십이에서 육십삼을 찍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거 제외하고는 개빡세게 키운 거라서 와, 진짜 너무 힘들었네요. 어, 그래도 드디어 도달했어요. 이제는 레벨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으니까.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여러분들 단검 진짜 좋아요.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지금 버프도 있겠다, 단검 키우세요. 자, 단검 개꿀입니다. 자, 물론 제가 좀 남들보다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제일 큰 게 일단 영웅 변신이거든요. 영웅 변신을 너무 늦게 먹어가지고 명코랑 다이아를 좀 다른 곳에 써가지고 좀 느려요. 그거를 좀 감안을 해야 되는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레이피어 파랑색 스킬에다가 요거 명코 백육십만짜리 스킬까지 배웠었거든요. 이것 때문에 살짝 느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쁨의 패키지 좀 까볼게요. 아, 너무 두근거려. 너무, 너무 두근거려. 얍하고 가버리지. 그렇지. 상급 각성의 물약이에요. spec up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명예의 훈장. 여기서 한 삼십만 개만 떠줘도 대박이에요. 아, 그렇지. 십일만 개 나쁘지 않아. 신탁의 증표 있으면 좋거든요. 자, 나쁘지 않습니다. 자, 결정체 요걸로 또 spec up 할 수 있고요. 결정체 또한 spec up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지폰석 또한 spec up이 가능하다는 거. 아, 빨간불이 하나도 안 들어왔네. 아, 빨간불 많이 들어오긴 했다. 음, 좋았어. 네 개 좋았어. 어, 여덟 개 좋았어요. 고양이단 지폰석까지. 아, 뭐해? 재물인가?
아, 요렇게 빨강이 두 개 좋아. 일단 지폰 좀 볼게요. 지폰 컬렉션 올릴 수 있는 게 많이 있네. 일단 저한테 필요한 거는 솔직히 변신은 딱히 필요 없거든요. 이미 영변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필요한 건 이 아가시온이란 말이에요. 얼른 아가시온을 좀 스증폭 아가시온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바꿔야 되고, 뭐 만약에 여기서 전설 인형이나 전설 클래스가 뜨면 대박이긴 해요. 왜냐면은 나는 티제이 때 클체를 할 수 있거든요. 육십오 렙이니까. 자, 먼저 spec up 좀 할게요. 자, 먼저 각성해서 내가 올리고 있던 게 있을 텐데 뭘 올리고 있었냐. 아, 이거 분명히 각성도 이거 가성비 좋게 올리는 방법이 있을 텐데, 아, 그런 거 확인해야 되는데 지금 당장 귀찮아가지고 자, 그냥 빠르게 찍도록 할게요. 아, 근데 분명히 찍고 있는 게 있을 텐데. Reduction? 아, reduction 올라가는 거 찍고 있었구나. 오케이. 자, 그리고 이거 각성 이거 뭐 자잘한 건데 모르시는 분 있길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길래 하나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까지는 그냥 무난한데 뭐 그냥 진짜 쓰잘데 없는 거예요. 어? 아, 이거 못 알려드리겠는데 이거? 이, 이런 기세면? 세 번째 거 한번 떠줘야 되는데. 어, 그렇지! 이러면 알려드릴 수 있어요. 자, 일사이사죠. 지금 제 경험치가 일사이사잖아요. 그러면은 몇 시 남았어요? 오백칠십육이 남았죠. 그럼 여기에 요 여섯 개 중에 여기 여섯 개 중에 오백칠십육이 있으면 무조건 걸로 가요. 한번 볼게요. 자, 오칠육이 없네요. 그럼 안 갑니다. 구십삼. 자, 그럼 이제 몇 남았죠? 사백팔십삼 남았죠. 사백팔십삼이 있으면 무조건 걸러가요. 사팔삼이 없네요. 그럼 안 갑니다. 아, 이제 두 번 남았는데 큰일 났네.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지금 몇 남았죠? 삼백칠십삼 남았죠. 삼칠삼이 있으면 무조건 올라갑니다. 삼칠삼 여기 있죠? 그럼 무조건 세 번째 거예요. 요런 식으로. 정말 쓰잘데없는, 예, 그냥 알아만 두시라고요. 자, reduction도 일 올랐고, 그리고 아까 전에 먹은 정령각인. 아, 이거 정령탄 각인은 지금 당장 찍을 수가 없어요. 제가 정령탄을 쓰지 않기 때문에 모데밀 나쁘지 않아. 여기서, 여기서 한 번에 가자. 아, 괜찮아. 하나는 가야지. 아, 예, 끝났어요. 자, 스펙 올리고 없고요. 자, 지금부터 메인 이벤트 갈게요. 자, 아가시온부터 갑니다. 물론 아가시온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가시온을 마지막에 깔 수도 있겠지만 전설을 노릴 수도 있잖아요. 자, 전설 변신이 뜰 수도 있는 거니까 자, 아가시온 먼저 달려갑니다. 알라스코. 어이, 그렇지. 여기서 영웅 인형 하나 떠줘야지. 우르르르 우르르르 우르르.
어, 이거 어, 처음 보는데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네. 한 번 더! 그렇지! 우르르르 우르르르르 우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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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르르. 가이! 체르투바다. 어, 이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어떻게 이게 다 있어. 그 와중에 체르투바도 아니야. 브레카야. 합성해야겠다. 오, 세 개나 떴어. 좋았어. 여기서 여기서 한 번 아낌 아니야. 여기서 일 퍼센트 올려. 오케이. 우르 우르르르르르. 아, 더럽게 안 뜨네. 제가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거든요? 아니, 이 정도로 안 뜨는 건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설마 진짜 변신해서 대박 들라고? 영웅 얻기 힘들었으니까 전설은 쉽게 먹게 해주나? <laughs> 그럴려 보다. 그럼 차라리 뜨지 마. 에? 뜨지 마. 오케이, 잘 됐어. 어, 이거 스탱. 어, 아니 나 파란 색깔 다 있나봐. 나 장판 지리네. 캐릭터. 캐릭터 얼마냐 이거? 장판 개지리나봐. 있는 것만 나와. 자, 찐 메인 이벤트예요. 경건 또 경건하게. Let's go. 하... 어? 이거 뭐야? 어, 영웅 레시피 조각 상자도 있었네? 야, 이거 대박인데? 아니 이거 이것도 대박인 게 뭐냐면은 영웅 제작 레시피는 장신구 받으셔야 돼요. 왜냐면은 장신구를 성공하게 되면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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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하잖아요? 그럼 여기서 열정의 반지 만들면 팔 수가 있어요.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자, 십 퍼센트 확률로 오백 다이아 볼 수 있어요. 그럼 나 바로 영무거든요? 어이, 대박인데 이거? 여기서 영무 기회가 온다고? 십 퍼센트? 이걸? 이걸 성공해주나? 이걸? 설마 이걸 위한? 이걸 위한 초석? 왔어. 예, 역시 메인 이벤트야. 자, 메인 이벤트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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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 자, 재물을 몇 번을 주는지 모르겠네요. 자, 찐으로 갑니다. 아, Let's go. 아. 자, 다들 득템하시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아, 그럼 안녕.